A가 치과 의사가 돼서 나타난 거예요. 술 한잔 먹으면서 얘기를 하는데 휴가에 대해서 얘기가 나온 거예요. 그러면서 껄렁이가 A야, 이번 휴가 계획 세웠어? 얘기를 하니까는 호주 좀 갔다 올까 해. 그래갖고 껄렁이가 닭장 마냥 낑겨갖고 이러고 막 10시간씩 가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는 아, 비즈니스만 타도 누워서 가는데 급 떨어진 소리 하지만 막 얘기를 한 거예요. A가. 껄렁이가 표정이 조금 안 좋더래요. 술자리를 파하고 며칠 있다가 껄렁이한테 전화가 오더래요. 아, A한테서 방금 나한테 전화가 왔는데 와, 나 진짜 나보고 좀 꺼져주라는데 9시까지 내가 니네 집 앞으로 갈라니까 9시에 내려와 그러더래요. 포장마차나 가려나 보다 하고 껄렁이 차를 탔는데 씩 웃으면서 A를 위해서 1,000만 원만 내자. 차에 앉아갖고 막 얘기를 하더래요. 이 새끼가 뭘 하나 싶은데 달동네의 점집으로 향하더래요. 껄렁이가 소개받고 왔습니다. 막 얘기를 하니까는 돈은 얘기를 하더래요. 껄렁이 한번 믿어보자. 두 다발 딱 내려놨대요. 자, 여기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내 저주는 언제 발현될지 몰라요. 지금부터 내가 코디를 해드리겠다고. 치과 의사 전문직분들이 작은 걸 잃으면 말이에요, 일어나질 못해. 막 얘기를 하더래요. 오른손은 엄지만 없어도 어떻게 할 건데요, 치과 의사가.